그 다음에 또 무슨 기사가 핫했냐면, 이건 지금 제가 오늘 이 기사를 접했을 때는 한국 사이트에는 지금 이 기사가 안 올라왔었어. 저는 낮에 이 기사를 봤거든요. 낮에 이 기사 봤는데 와, 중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지? 하면서 이렇게 봤는데 아까 방송하기 전에 저녁에 되니까 한국에도 이 기사가 다 올라왔더라고. 야, 한국 기자분들도 뭔가 빨라. 무슨 기사나 이거예요. 여기 지금 딱 이렇게 세 개 면에 이렇게 딱 올라왔는데 이게 저녁에 올라온 거야. 이게 뭐냐면 중국 난징 대학살 사찰에 중국인 십만 학살된 그 난징에 일본 전범 위패, 삼십만 대학살 난징에 일본 전범 위패가 중국 발칵, 이 기사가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어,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 중국에 이렇게 웨이보를 보면 이게 아까 제가 볼 때의 그건데 여기 실시간 검색어, 이게 웨이보 실시간 검색에 여기 이게 뜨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글자 있죠. 일 위가 샤오베이, 이 위가 난징 쉔좌ং스 파시. 어, 이게 다 이게 지금 일 위부터 십 위까지가 여기 중에 한 일곱 개? 일곱 개 정도가 다 이거 관련된 기사예요. 지금 다 이거 관련된 지금 검색어가 지금 다 떠 있습니다. 이게 내용이 뭐냐면 중국 난징의 한 사원에서 일본군 A급 전범의 위패를 봉안해 오다가 뒤늦게 발각됐습니다. 난징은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당시 일본군에 의해 대학살이 자행됐던 곳이라 중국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칠 년 그때 중국을 침략한 일본군이 그때 난징 대학살을 했는데 그때 뭐 진짜 아, 별의별 잔인한 짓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만 명의 희생된 반인륜적인 전쟁 범죄의 원흉, 원흉들이 그 난징의 한 사원에 모셔져 있었대요. 어떻게 모셔져 있었냐? 아, 사진도 다 올라와 있어. 이렇게. 어떤 중국 사람이 이걸 보고 제보를 한 거야. 그러니까 보통 이걸 디테일하게 안 보잖아요. 여기 모셔져 있는 사람들이 꽤 많잖아. 이런데 절에 이런데 가면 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셔져 있고 뭐 이런 게 많잖아요. 내 것만 보지 뭐 디테일하게 딴 사람 것까지 안 보는데 어떤 사람이 이걸 디테일하게 봤나 봐. 여기 보면 이 우아핑이라는 사람이 우아핑이라는 사람이 여기 보면 이게 다 일본 사람 이름이거든요. 근데 그 일본 사람 이름이 이게 보면 이게 다 전범들 이름이야. A급 전범들 이름. 이걸 이렇게 중국의 난징 여기 어, 쉔좌ং스라는 곳에 쉔좌ং사 그, 그 절에다가 이걸 이렇게 딱 모셔놓은 거야. 그래서 한 사람이 이거를 딱 발견하고 나가지고 사진을 찍고 이제 고발을 했는데 이게 이제 중국에서 난리가 난 거죠. 아니, 중국에서 어떻게 하면 중국 사람들이 다른 건 다 몰라도 이게 난징 대학살에 대해서는 학생 때도 많이 배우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예요. 그냥 뭐 중학생? 어, 중학생부터 이 관련된 이야기는 여러 번 나옵니다. 초등학생 때도 나온 데가 있고 중학생, 고등학생 이 난징 대학살에 대한 이 역사 이 부분은 빠져먹지가 않아요.
계속 나와. 그냥 공부를 안 하던 친구들도 여기에 대해서 이게 무슨 사건이었는지는 다 알아요. 왜냐하면 이 사건이 워낙 이게 잔인한 사건이었고 이 관련된 내용을 선생님이 얘기하기 시작하면 공부 안 한 애들도 집중하게 돼. 왜냐하면 너무 잔인하잖아. 그리고 막 이런 자료 영상까지도 틀어주거든요. 저는 아직도 그 자료 영상이 굉장히 진짜 머리에 충격적으로 남아있는 게 진짜 별의별 잔인한 신체 이 사람으로 가지고 하는 그 실험들을 엄청 많이 했었어. 그래가지고 중국 사람들은 이 남경 대학살 이 얘기만 나오면 정말 이 분통을 참지 못하는데, 근데 그 난징의 한 절에 와, 그 당시 남경 대학살을 참여했던 그 전범들이 명패를 이렇게 모셔놓은 거야. 근데 이 모셔놓은 사람 이름이 다 우아핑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당국은 이거 조사 들어갔습니다. 이 우아핑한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이게 까발려지고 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이제 이 절이 문을 닫고 아마 여기 이것도 지금 다 치우고 했겠지만, 근데 중국 사람들은 오늘 지금 이것 때문에 온 중국이 난리 났어요. 중국의 민족 종교 사무국은 이번 상황과 관련해 이 사찰을 조사하기로 했다. 우리는 민족 감정을 상하게 하는 행위를 끝까지 조사, 조사할 것이고 관련 상황을 즉시 발표하겠다라고 강조했다. 에, 지금 중국, 중국 측도 어, 조사 들어갔습니다. 나도 이거 보면서 어, 너무 황당했어 진짜. 여러분들은 어떻게 믿겨지세요? 에, 지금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그 중국인 커뮤니티에는 이 관련된 기사가 지금 도배되고 있습니다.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모셔둔 이 우아핑이라는 사람 이거 조사해야 된다. 무조건 찾아내야 된다. 아, 그러면서 이제 긴급 통보하면서 어, 중국 정부에서도 이거 가만 안 있을 거다. 아, 이거 바로 어떻게 이제 처리를 할 거다라면서 어, 공지도 내고. 아니, 만약에 이거를 모신 사람이 중국 사람이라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했을까? 그리고 이게 과연 언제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 있어졌을까? 이것도 궁금해요. 그렇지 않아요? 얼마 만에 이게 네티즌이 이걸 발견한 거고, 그러니까 누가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관광하다가 이걸 발견을 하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걸 폭로를 한 거지. 그리고 지금 이걸 폭로한 사람은 굉장히 또 어, 칭찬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것도 과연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 뭐 이렇게 후기가 올라온 대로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